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소리. 들어보겠니 내가 하는 소리. 천사들이 방긋 웃음 짓는 소리, 하늘나라 편지 전해주는 소리. 안녕 친구들, 궁금하지? 아니. 너에게 들려줄 하늘의 소리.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친구들 안녕! 소리와 함께하는 율동교실이 찾아왔답니다. 와! <laughs> 오늘은 어떤 율동을 할 거냐고요? 너무너무 기다렸다고요? 그럴 줄 알았어요. 소리도 오늘 이 시간을 너무너무 기다렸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함께 얼른 율동을 하러 떠나볼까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넘치는 힘과 재능으로 열심히 찬양해 보도록 해요. 고고고!
겉만 보면은 알 수 없는 너 정말 신기해. 와! 반을 자르면 이제 보이네. 빨간 주스가 하나님 사랑 가득 담아서 정말 무거워. 쿵! 수박보다 큰 하나님 사랑 감사합니다. 짠! 겉만 보면은 알 수 없는 너 정말 신기해. 와! 반을 자르면 이제 보이네. 빨간 주스가 치룩. 하나님 사랑 가득 담아서 정말 무거워. 쿵! 수박보다 큰 하나님 사랑 감사합니다. 짠!
어때요, 친구들? 오늘 우리가 할 율동이 너무너무 신나고 재밌을 것 같다고요? 허, 얼른 함께 하고 싶다고요? 좋아요. 그럼 우리 함께 율동을 먼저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소리가 알려주는 동작을 잘 따라한다면 오늘의 율동도 문제없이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율동을 배울 친구 크니를 한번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크니야!
안녕, 크니예요.
크니 안녕. 좋아요. 그렇다면 오늘도
크니와
소리와 함께 율동을 배워볼까요? 자, 친구들, 먼저 겉만 보면은 할 때 손 뒤에서 얼굴을 빼꼼 하고 내밀어 줄 거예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친구를 가르쳐 줄게요. 시작. 겉만 보면은 알 수 없는 너. 함께 따라해 볼까요? 시작.
겉만 보면은 알 수 없는 너.
다시 한 번 더.
겉만 보면은 알 수 없는 너.
좋아요. 그 다음엔 반을 자른 수박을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요? 빨간 주스가 주릅. 따라해볼게요. 시작.
빨간 주스가 주릅.
한 번 더.
빨간 주스가
주릅. 좋아요. 그 다음엔 하나님 사랑을 가득 담은 무거운 수박을 표현해 줄 거예요. 하나님 사랑 가득 담아서 정말 무거워. 쿵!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 사랑 가득 담아서 정말 무거워. 쿵! 한 번 더. 하나님 사랑 가득 담아서 정말 무거워.
쿵.
좋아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 따라해주고 있는데요. 이제 크니와 함께 신나게 율동을 해볼까요?
겉만 보면은 알 수 없는 너 정말 신기해. 와! 반을 자르면 이제 보이네. 빨간 주스가 주릅. 하나님 사랑 가득 담아서 정말 무거워. 쿵! 수박보다 큰 하나님 사랑 감사합니다. 짠! 겉만 보면은 알 수 없는 너 정말 신기해. 와! 반을 자르면 이제 보이네. 빨간 주스가 주릅. 하나님 사랑 가득 담아서 정말 무거워. 쿵! 수박보다 큰 하나님 사랑 감사합니다. 짠!
옛날 어느 마을에 한 부자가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나게 되었답니다. 음, 어떡하지? 이렇게 갑자기 여행을 떠나게 되면 내 재산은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하지? 음... 아, 맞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여봐라! 거기 나의 충실한 종들이 있느냐?
네, 부르셨어요?
네, 주인님, 부르셨어요? 그래, 내가 너희를 부른 이유는 너희들에게 내 재산을 맡기기 위해서다. 지금부터 재산을 나눠줄 테니 내가 올 때까지 잘 관리해 보거라.
네,
주인님.
이렇게 많은 재산을 어떻게 가지고 있지? 아, 나는 이걸로 빵을 사서 팔아야겠어. 장사가 잘 되면 분명 많은 돈을 남길 수 있을 거야. <laughs> 여러분, 빵 사세요. 빵 사세요.
어? 다섯 달란트를 받은 친구는 빵을 팔고 있잖아. 나는 세 달란트를 받았는데. 이걸로 나도 장사를 해야겠어. 여러분, 빵만 먹으면 목마르니까 여기로 오세요. 정말 시원하고 맛있는 주스가 있어요. 주스 사세요, 주스. 다섯 달란트를 받은 종과 세 달란트를 받은 종은 받은 달란트로 장사를 하기로 했군요. 어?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어딨죠? 주인에게 받은 달란트를 어떻게 관리하고 있을까요?
음, 주인님이 나한테 한 달란트를 주셨는데 이걸로 뭘 해야 하지? 아, 괜히 가지고 있다가 잃어버리기라도 하면 큰일인데. 아, 그러면 절대 잃어버리지 않게 땅에 꽁꽁 숨겨놓으면 되겠다. 영차, 영차. <laughs> 역시 난 천재야. 그러면 이제 주인님이 올 때까지 푹 쉬면서 재밌게 놀아야지.
저런, 한 달란트 받은 종은 땅에다가 숨겨놓기로 했군요. 자, 그럼 시간이 지난 후 주인을 만난 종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얘들아, 잘 있었니? 내가 준 달란트는 잘 관리하고 있었지?
네, 주인님. 저는 주인님이 주신 달란트로 빵을 사서 다른 사람에게 팔았어요. 보세요. 주인님이 주신 다섯 달란트가 빵을 팔았더니 열 달란트로 불어났어요.
주인님, 주인님! 저도 주인님이 주신 세 달란트로 여섯 달란트를 만들었어요. <laughs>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칭찬해주세요. 허허허, 정말 잘하였구나. 역시 너희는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구나. 정말 장하다. 어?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안 보이는데 어딨지?
주인님, 아, 오, 오, 오셨어요? 아, 저는 주인님이 주신 한 달란트를 어떻게 관리할까 고민하다가 땅에 묻어두었어요. 이렇게 숨겨놓으면 잃어버릴 일도 없고 또 누가 가져가지도 못하잖아요. 보세요. 주인께서 주신 한 달란트가 한 푼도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있잖아요.
뭐라고? 내가 준 한 달란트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대로 두었다고? 그러면 내가 이 돈을 은행에 맡기고 이자라도 받았겠지. 너한테 왜 줬겠니? 안 되겠다. 너는 내 재산을 관리할 자격이 없구나. 여봐라! 이 종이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뺏어서 다른 종들에게 주고 이 종은 쫓아내버리거라! 친구들, 종들이 가지고 있던 달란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재능을 의미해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가지고 있는 재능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나요? 혹시 한 달란트 받은 종처럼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않고 숨겨두고만 있지는 않았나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하나님을 위해 올바르게 사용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라요. 그래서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보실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럼 우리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재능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재능을 올바르게 사용하여 주님의 사랑을 온 세상에 알리는 우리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설교노트 소개는 애니가 해줄게요. 에스알씨 재활센터 오은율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주제성구를 적어서 보내주었네요. 적어준 성경절을 따라 말씀에 더욱 의지하는 은율 친구가 되길 바라요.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강남하늘빛교회 한서연, 한호석, 전희정, 정주원 친구들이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말씀을 듣고 중요한 단어들을 열심히 적어주었네요. 우리 친구들이 적어준 단어들 보면 목사님이 해준 말씀이 아주 생생히 기억날 것 같아요. 멋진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밀락교회 편유건, 조수연 친구들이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께 실망을 하는지 생각해봐야 한다고 적어주었어요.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믿는다면 놀라운 기적을 보여줄 거라고 적어주었어요. 또 퀴즈의 정답도 열심히 맞춰주었네요. 설교노트 보내준 두 친구들 너무 고마워요. 신도안교회 유비아, 유재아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유비아 친구는 실망에서 벗어나는 법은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이라고 적어주었고, 유재아 친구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던지고 있는 베드로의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주었네요. 멋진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시온삼분교회 차윤아, 차윤호, 이엘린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차윤아 친구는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일을 그림으로 그려주었고, 차윤호 친구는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려보고 싶다고 적어주었네요. 이엘린 친구는 주제성구와 함께 예수님의 모습과 베드로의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주었어요. 설교노트 보내준 시온 삼분교회 친구들 너무 고마워요. 유구전원교회 김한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멋진 그림을 그려서 보내주었네요. 찢어질 듯한 그물을 보며 놀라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아주 잘 표현해 주었어요. 우리에게 언제나 놀라운 기적을 선물하시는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김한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완도새하늘교회 최은성, 최지윤, 윤영미, 김무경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이번 퀴즈의 정답자는 최윤성 친구예요. 너무 축하해요, 우리 친구. 완도새하늘교회 친구들은 주제성구도 열심히 적어주고 퀴즈의 정답도 열심히 맞춰주었어요. 언제나 열심히 설교노트 보내주는 완도새하늘교회 친구들 너무 고마워요. 울진교회 채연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베드로의 모습을 멋지게 그려주었네요. 우리 친구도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다 보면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실 거예요. 설교노트 보내준 채연 친구 너무 고마워요. 서울중앙교회 박소윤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우리 친구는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겠다고 다짐을 적어주었네요. 정말 멋진 다짐이에요. 언제나 예수님의 말씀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소윤 친구가 되길 기도할게요. 삼육중앙교회 송지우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베드로가 그물을 던져 배가 가라앉을 만큼 엄청난 물고기를 잡아올리고 있는 장면을 그림으로 그려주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다 보면 우리 친구에게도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이 찾아올 거예요. 멋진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설교노트는 화요일까지 보내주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